말고 내려와.
나 상자 뭐 있는지도 몰라.
자, 여러분.
준비.
자, 안녕하세요. 야, CF 찍자.
시작!
아, 기다려라고, 진짜. 님들아. 아니, 왜 그래요?
아, 나와, 나와. 자, 다시 시작.
각자 하나씩 먹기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CF 찍자. 야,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일로 오라고, 자식들아.
아, 미안.
자,
됐다.
저기요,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라.
네.
야, 너라고, 씨.
아, 넣을 거예요, 넣을 거예요. 아, 잠시만요. 저 빠졌어요.
맞았어요?
네.
님.
죽으셈.
아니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아, 님.
나와. 그리고 여기를 침대로.
안녕하세요.
나와. 야, 너도 나와. 침대로 가리게.
아, yes.
우르르. 아니, 지금 시작하는 것처럼 합시다.
자, 야.
떠더더더, 다이모진,
알랄랄랄랄랄랄랄랄라.
드립니다. <laughs> 잠들이 막 이거.
안녕. 잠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안녕하세요. 단무지입니다.
죄송. 아, 야, 미안해, 미안해.
시작합니다. 이 새끼들이 다 죽어, 씨. 이 새끼들아, 씨.
아, 야, 미안해, 미안해.
새끼! 어, 날 죽여? 날 죽이려 해?
아, 나 가버렸다.
튕겼다.
튕겼어요, 바이.
아, 자면. 아, 렉 먹어.
님!
크.
먼저 하지 말게.
야, 니 어디가? 잠깐만. 야, 꼬마야, 어디 가니?
아, 님들아. 갑바 뭐냐?
갑바 수고.
야.
네.
아, 진짜.
아, 털지 말게.
양심 털지 말라.
아니, 야, 나 좀만 줘. 진짜.
이 새끼가.
아, 있는 거 줘, 진짜 제발. 있는 거 줘. 야, 근데 우리 어떻게 올라갈 거?
새끼가.
내가 잔디 캘게. 그니까 나 갑옷만 줘, 갑옷만. 남은 갑옷만 줘.
야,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남은 갑옷만 주세요.
나는 브로스.
네.
야, 님들아, 빨리 와라, 씨, 진짜.
갈 거예요.
님들아, 뭐하고 있길래 안 오셈?
님.
노답이?
님.
와이.
주세요, 제발.
아, 님들아.
가보텀 수고. 야, 난 커민.
아, 씨. 이 녀석들이.
잠시만, 내가 하나 더 캘게요. 됐다, 하나 캤어요.
자, 올라오거라. <laughs>
난 왜 점프맵에서 올라가지? 네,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제가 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동생아, 다이아검 있다, 나는.
아, 예.
너 어딨니?
아, 저 여기, 이거 다이아검 드세요, 다이아검.
제가 이걸 찾겠습니다.
빨리 줘라.
여기 있습니다. 레버 찾았습니다.
어? 찾았어, 벌써?
에버, 설치하도록.
네. 근데 거기 가시 있습니까, 설마?
어, 있지, 당연히.
후덜덜.
어, 여기 하나 더 찾아야 되네, 몇 개. 야, 나 활 있다, 이제.
아, 나. 어?
열쇠 다 찾았습니다.
나 활 있다.
죽여본다.
어? 어? 뭐라고?
야, 내가 가봤다.
여러분, 여기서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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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 찾았습니다.
예, 오케이. 됐어, 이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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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이지 마시고, 죽이지 마시고, 죽이지 마시고, 저 남은 검 드리겠습니다.
아, 죽이지 마시고.
제발, 제발, 형님, 형님, 형님. 아, 형님, 형님, 아니, 와. 아, 형님, 아유.
알았어, 알았어. 빨리 줘.
야,
나무검이라도 나 줘.
여기요.
저기요. 활이랑 검이랑 바꾸실래요?
아니요, 이것도, 아, 이거 마검 아니잖아요.
아, 그거, 다 그건데.
그럼 다이아 검이랑 바꾸실래요? 예? 바꾸실래요?
일단 이거 열쇠부터 찾으세요.
네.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아, 나 깜짝아.
두 개.
헛!
빨간 색깔을 버리고.
예측! 아, 예측! 아, 여기 아직 예측 거. 아, 왜 안 나오냐.
아, 나 진짜.
아, 저기요, 이거 왜 안 나옵니까? 아, 누가 때렸어요?
내가 때렸다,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핑핑핑핑핑핑!
아, 야.
핑핑핑핑핑핑! 아, 나 아파, 아파!
식자.
저기요. 이게 왜 안 맞아?
나? 어, 그러게.
야, 이 녀석 죽어.
야, 너 무적 썼지?
아니?
아, 봐봐.
아니야! 아, 기다려봐. 그럼. 야, 잠시만 기다려봐.
한 판 해볼까?
아니, 님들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애들이 지금 이거 정신을 못 차렸네. 열쇠를 찾아야죠, 님들아. 이거 반칙 쓰면 안 돼요, 이거. 솔직히. 안 그래요?
안해.
양털 좀 캐.
아, 도대체 날 누가 때렸냐?
아니, 여기 다 야감에 있잖아.
나 화면 100걸렸다, 야, 진짜.
쉬운데?
저기요, 맞고 싶어요?
야, 기다려봐, 나.
저기요!
아, 왜요?
단무지씨?
아, 단무지씨.
안돼, 이것은! 님들아, 나한테 갑옷이 많다.
그럼 저 좀만 주셈.
화살도 하나 더 있다.
님!
저도 주셈.
오지마.
아니!
어, 맞네? 미안해.
님, 두 개 양심권.
어, 야.
아!
아.
튕겼!
이색? 아니, 님들아. 아니, 왜 그래?
아, 나 떨어져!
오, 다행이다.
잘 죽어.
나 안 떨어진, 다행히. 시끼. 시끼.
잠시만. 텔포에서 죽은 지점 돌아가기. 됐어.
저기요.
Y.
헬프하지 맙시다.
텔포?
아, 나도 마이너스.
아, 진짜.
나도 마인마스터 다운받아보니까.
그 다음에, 뒤로.
단무지씨!
어, 뭐야, 너. 너 왜.
나 스폰 포인트 할 수 있지롱.
아, 진짜 마인마스터 저거, 씨. 아나. 저기요.
아, 니마! 뭐하셈? 아, 자, 아, 세팅 잘못했다. 아씨. 아, 뭐야. 나 세팅 잘못했잖아.
야, 너 닉네임 뭐?
나, D, G, D, G, U, S, 4, 어, D, U.
그니까, 합쳐서.
그냥 동현. 내가 이름, 아, 나 원래 이렇게, 원래.
동현님,
야, 내가 신발 하나 줄까?
예.
자.
아, 신발 주셈.
팀 하나 먹자.
나 진짜 가차가 없으니까 줄게.
신발.
아!
자,
꼬마님, 크크크.
저기요.
와이요?
놀리시는 거예요? 내가 점프를 못한다고?
No no, 아니. 아, 진짜.
아, 인성 개쓰레기네.
아, 제가 인성 하나는 쓰레기야.
인성 보소.
님들아, 이렇게 되면 나 진짜 자꾸 게임 모드 바꿔야 이게 불이 꺼질 거 아니야.
인성. 야! 야, 잠시만. 아, 나 저기. 야, 우리 양털 하나만 캘 사람.
없다, 캐지 마라.
야, 너다. 아니.
야, 나 침대 있어. <laughs>
맞아, 나 발광석 있어.
마인마스터 하셈. 스폰 포인트 설정.
야, 씨. 다음에 다운받는다.
뒤로.
아, 좀, 저거.
엠조 포인트 하고. 허짜! 아!
아니, 너 양심적으로 너도 스폰 포인트 하지 맙시다.
침대 놓았어. 쓸모 없어.
나와보세요. 다들.
네.
아, 진짜, 뒤로.
나와. 보세요. 이게 하나 설치해줄게.
오.
여기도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도 하나.
안 돼!
아, 이거 안 된다, 자꾸야.
이야, 오케이.
님.
짜!
울세! 아. 오, 됐다.
아, 미쳐버리겠네.
광고에 우루사라고 뭐가 나오죠, 뭐.
우루.
우루사.
크.
오지마.
아! 니마 뭐해?
해반.
님. 아, 컴퓨터 했으면 시간.
크, 컴퓨터 해봤자.
아, 이런.
아, 이거 부술 시간에 그냥 가겠다, 아주.
뒤로.
야.
아, 냄새 포인트 안 해놨어. 아, 씨.
아, 나! 야, 아니, 야, 우리 솔직히, 잠깐만. 아, 아니야.
뭐, 마인마스터 하지 말라고?
그냥 내가, 어.
왜? 아, 니네가 깔고 와, 그럼.
아, 얘 누가 여기다 설치.
아, 씨! 안 돼.
님, 나 발광색가루.
아, 그럼 나한테 다 줘봐.
백김.
어디?
이렇게.
오케이. 아, 4개 오케이. 아, 나한테 오는 사람.
저기도 하나.
스폰 포인트 됐고요. 아, 이거.
활드림.
아, 스폰 포인트. 아!
스폰 포인트 안 하면 활드림.
스폰 포인트 하나.
오케이. 일로 오삼. 내가 가겠삼.
잠시만, 나 여기다 스폰 포인트
일로와, 일로와.
둘.
설정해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아,
계단이 다!
화살도 좀.
오케이.
야, 아침으로 만드는 법 해야, 야, 아침 만든다!
화살.
네.
근데 화살이 어떡하지? 야, 이거 먹을 수 있겠냐?
게임에.
내가 살짝 쌌어. 먹어봐.
님들 아침 만듦.
오케이, 먹었다. 간다. 난 내가 먹었나?
어, 나 안 먹었는데?
아닌데? 한 번 더 싸줄까?
그래?
먹어.
달려라.
이쪽 없어졌네?
죽을 뻔했어.
야, 여기 위에 상자 있지?
어?
응.
아니, 위에 상자에 내가 화살 하나 넣을게.
어.
단무지씨?
예? 아니, 왜?
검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 단무지씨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위로 가는 거지, 왜?
상자 캡시다, 상자. 종이 뭐니?
단무지씨.
와이요.
단무지씨 어딨어요?
메롱?
아, 내려와봐.
짜증?
아니, 단무지씨.
아, 왜?
아니, 내가 신발 줬더니 지금 스폰 포인트까지 하면서 그렇게 올라가는 겁니까?
응.
인성 개쓰레기.
크.
이제 맨 위로 올라가서 이제 마검 얻으려고. 이미 다 올라갔네,
오케이.
우리 떼를 먼저 죽이는 걸 추천합니다.
스폰지밥, 스폰지밥, 내 친구.
저 놈을 먼저 죽이는 건 어떨까요?
좋습니다.
오케이. 빨리 갑시다.
중요한 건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못 올라갑니다.
하나 설치해줄게. 설치.
님, 나 가야 돼.
아, 벌써?
야.
47분임.
아, 그래? 아, 그래요?
잠깐.
그럼 일단 님은 다음에 CF 찍는 걸로.
뭔 CF.
CF랜다.
살았다. 쉬운데? 안녕?
울타리가 재밌어.
야, 안 보이잖아.
안 보임. 내가 먼저 캐겠어.
와!
아.
자, 뭐, 따세요!
어떻게 나랑 똑같은 자리 떨어지냐?
아, 저는 시간이 다 돼서 이만.
스폰지밥! 아, 네, 지금,
여러분, 구독하기 한 번씩 감사드립니다.
코마님, 코마님 안녕히 가세요.
잘가.
구독하기.
바이바이. 구독, 구독.
근데 코마님,
예.
님도 TV 있나요?
네?
님 유튜브 그거, 님 유튜브 있나요?
입니다.
하나 만들지?
난 아프리카 TV는 있는데 유튜브는 없습니다.
아우, 이거 맛있네, 이거. 어우, 맛있네.
사람 보소? 인성 쓰레기?
크, 크, 크.
님.
와이요.
야, 네가 나한테 내가 너한테 TP 할래.
TP 못해, 이거.
뭐 시켜?
응.
왜?
키트 못해, 이거.
젓가락 없어. 이번엔 블럭이다. 블럭은 쉽지? 댐즈 포인트.
야, 너 갑옷,
나도 갑옷 입었다, 짜샤.
너 신발밖에 없는데?
크.
그러니까?
금갑바 입었는데?
아, 그래? 그럼 아빠 나보다 안 좋잖아. 보호 몇이야?
보호백?
나도 돼.
아, 근데, 아, 귀찮아.
쟤만 계속 스폰 포인트 하고, 왜요?
동현님, 맞춰요.
어? 용암.
아, 진짜 이거 뭐야, 철블록!
크.
동현님, 맞춰요.
왜? 뭘.
단무지.
단무지 너무 멀리 있어요.
스폰 포인트.
이거 마크, 빠이염.
아!
아니, 야, 가만히 있어봐.
크!
아니, TP 되나 보게, 니가. 내가.
집이 안 되는데?
그거 봐봐. 텔레포트.
추가. 확인.
아, 내가. 그럼 잠깐만 깻모 써줘. 나 올라가게.
이게 뭐?
어, 너는 계속 스폰 포인트 하면서 올라갔잖아, 양심적.
그거 좋지.
나 나간다, 잠깐. 빨리 깻모 써줘.
기다려, 기다려. 기다, 상조적 됐다? 여긴 일단, 어우, 그래. 일단 여긴 귀찮으니까 쭉 가지.
님, 우리 걸어가면서.
됩니다. 아! 님 걸어가면서? 아, 근데 이게 한 번 해야 돼서?
너 어디 갔어?
나도 감, 들어감.
어디?
너 어딘?
나 여기.
여기구나. 안녕.
자, 빨리 이제 바꾸지.
뭐, 오케이, 나간다.
아, 스톱, 스톱, 스톱!
Y.
나 올라갈게.
자, 창조적. 나 일단 드로프 깬다.
어, 안 죽어.
네모 바지 스폰지. 아.
어,
니마 나 올라갈게. 야, 나 솔직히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한 다음에.
님.
아니야, 나 창조적으로 할게, 그냥.
안 돼, 안 돼.
알았어. 자, 여기 다시 쓰시고. 내려가지 말자. 창조적 바꾼다.
예. 디로포?
생존. 생조조, 생조적.
뭐, 깼네?
이거 깰 수 있?
몰라.
자.
안 돼, 야, 타임. 야, 창조생 안 풀었어, 이거.
여기 근데 왜 포션밖에 없는겨?
야, 지금 아직도 깼모.
아, 깻모라고?
아닌데?
생존, 창조적. 됐냐?
아니? 나 나갔다 가야 되나?
나가.
나 나갔다 갈게.
아파. 야,
아, 야, 뭐해?
아!
죽어라!
뭐해!
나이스! 이거 다 내 거!
아니, 진짜 얘.
녀석들아, 야.
진짜. 인성 봐.
<laughs> 먹어라. 아, 왜 때려요?
니가 인성 개쓰레기였으니까.
크! 그럼 먼저 먹던지, 즉시 고통 포션을.
자, 니마, 왜 인성 쓰레기?
응, 나 쓰레기.
응, 인성 원래 쓰레기.
크?
나이스 드로퍼 게임.
헐.
나도 게임.
아유, 발판 다 깨야 되네. 어? 수상한 점을 찾았다. What? 올크?
야, 너 어딘?
쭉 가시오. 여기 마검 하나 다 해, 가자! 오, 렉!
아, 가시보소?
야, 니네 어딘?
니마 뭐도? 니마 뭐야?
님, 진짜. 하지 말게.
아, 니마 뭐야?
아, 님.
아, 왜 끊겨?
아, 이제부터 알겠음. 이제부터 나도 세톰 안 쓰겠음.
어, 너 왜 끊겨?
진작 걸어야 좀.
지금 누가 날 가시로 때려가지고요.
자, 됐고요. 아우, 그래. 어우, 그만 때리셈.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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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잠깐만, 나 왜 떨어져?
dropper 게임?
야, 나 왜 떨어짐?
으아. 아우.
야, 나 떨어지고 있음. 뭐야? 야, 나 아이템들 다 사라져.
거기 그 dropper에 있어. 아, 이 새끼가 먹었나봐?
아니, 그게 아니고.
발광석?
아니. 다 캐줄게, 비켜. 양털 설치.
어?
어, 미안. 야, 주민 죽여.
아.
아, 야, 뭐냐? 누구냐? 누구 나 때렸냐? 님들아.
야, 내 맵 늘게.
크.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업로드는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